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정의진입니다. 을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 새해를 맞아 해돋이 보러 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눈이 내리는 서해안과 제주도를 제외하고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무난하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땅 독도에서 첫 해돋이를 시작으로 정동진에서는 일곱 시 삼십팔 분에, 서울에서는 일곱 시 사십육 분경에 떠오르는 해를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강추위에는 대비를 하셔야겠는데요. 현재 서울 영하 구 점 일 도, 대관령 영하 십사 점 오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추위는 낮에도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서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눈이 오겠습니다. 제주 산간과 울릉도, 독도에는 대설경보까지 내려진 만큼 내일까지 십에서 삼십 센티미터의 많은 양의 눈이 쌓이겠고요. 전북 서해안과 전남에 일에서 오 센티미터, 제주와 충남 서해안, 전북에 일 센티미터 내외의 적설이 예상됩니다. 새해 첫날부터 곳곳에 많은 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해안 지방에서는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강풍특보가, 그리고 모든 해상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또한 경기도와 강원도를 비롯해 경북과 충북 일부 지역에는 한파특보가 내려졌습니다. 피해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미세먼지 농도는 전국이 보통 단계를 보이겠지만 오늘 낮까지 서울과 경기, 충남과 호남, 제주는 나쁨 단계를 나타내겠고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옅은 황사가 나타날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지만 호남과 제주에 눈이 내리는 곳이 있고요. 충남 서해안 일부 지역에서도 약하게 눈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에는 서울 영하 오 도, 대전 영하 이 도로 춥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맑겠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눈이 오겠습니다. 한낮에 광주 영하 일 도, 부산 일 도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도 맑은 가운데 울릉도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강릉 영 도, 속초 일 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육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부지방에 눈이 오겠고 월요일과 화요일에도 전국에 비 또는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강추위는 모레까지 계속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도 희망찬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케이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